해외금융계좌란 해외금융회사의 은행 업무를 비롯해 증권, 파생상품 거래 등의 금융거래를 위해 개설한 계좌로 신고 의무자는 해외금융계좌에 보유한 현금과 주식, 채권, 집합투자증권, 보험상품 등의 모든 자산을 신고해야 하는데요. 2017년 해외금융계좌 신고 현황 지금 살펴봅니다.
2017년 해외 금융계좌 신고 결과 신고 인원과 신고 금액 모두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신고 인원은 전년보다 80명, 신고 금액은 전년보다 5조 원이 증가해 1,133명이 모두 61조 1천억 원을 신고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개인의 경우 모두 570명이 2,433개 계좌, 5조 1천억 원을 신고해 지난해보다 인원수는 11.3%, 금액은 6.3%가 증가했고, 법인의 경우 모두 563개, 법인이 9,543개 계좌, 56조 원을 신고해 지난해보다 인원수는 4.1%, 금액은 9.2%가 증가했는데요. 국세청은 내국인의 해외 투자 확대와 해외 거래 증가를 비롯해 지속적인 제도 개선과 홍보로 국민적 관심이 증가한 것이 해외 금융계좌 신고 실적 증가로 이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개인 1인당 평균 신고 금액은 89억 원, 법인 1개당 평균 신고 금액은 995억 원으로 나타났는데요. 개인의 경우 신고 금액 20억 원 이하가 43%로 가장 많았고 50억 원 초과자도 29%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법인의 경우 50억 원 초과가 54%로 가장 많았으며 20억 원에서 50억 원 이하가 23%, 20억 원 이하가 23%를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좌 유형별 신고 금액을 살펴보면 전체 신고 금액 중 예적금 계좌가 48조 3천억 원으로 전체 79%를 차지해 가장 높은 비중을 나타냈는데요. 이어서 주식 계좌가 7조 8천억 원으로 전체의 13%를 차지해 그 뒤를 이었으며 그 밖에 채권, 파생상품, 보험, 펀드 등의 계좌가 5조 원으로 나머지를 차지했습니다. 올해는 전년도와 비슷한 139개의 국가의 계좌가 신고됐는데요. 개인의 경우 인원수를 기준으로 미국, 홍콩, 싱가포르, 일본, 중국 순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금액 기준으로는 미국, 싱가포르, 홍콩, 일본, 스위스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법인의 경우에는 인원수를 기준으로 중국, 베트남, 홍콩, 미국 순으로 많은 것으로 나타났으며 금액 기준으로는 홍콩, 마카오, 중국, 호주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국세청은 2011년 해외 금융계좌 첫 신고 이후 올해 상반기까지 미신고자 249명에 대해 과태료 711억 원을 부과했는데요. 특히 형사처벌 규정이 적용되는 2013년 이후 보유계좌의 미신고 금액이 50억 원을 초과한 12명은 고발 조치했습니다. 또한 명단 공개 제도가 적용되는 2012년 이후 보유계좌의 미신고 금액이 50억 원을 초과한 자에 대해서는 국세정보공개심의위원회의 심의 절차를 거쳐 2014년에 1명, 2015년 1명, 2016년 2명으로 총 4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국세청은 외국 과세당국과의 정보교환 자료 등을 활용해 올해 하반기 미 과소신고 혐의자에 대한 사후 점검을 실시할 예정인데요. 앞으로도 세무조사와 사후 검증을 통해 미 과소신고자의 적발 노력을 강화하고 탈루세금 추징뿐만 아니라 과태료 부과, 형사고발 등의 제재 규정도 강력하게 집행할 방침입니다. 해외 금융계좌 신고 의무 대상자가 신고기한 내에 신고하지 않거나 과소신고한 경우에는 미과소신고 금액의 최대 20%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특히 미과소신고 금액이 50억 원을 초과하는 고액 신고 의무 위반자는 인적사항 등이 공개되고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0% 이하의 벌금 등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만큼 기한 내에 성실하게 신고하시기 바랍니다.